보호종료 아동들이 자립하면서 받게 되는 금액이 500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근데 좀 더 깊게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사실상 그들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크고 작은 어려움 같은 것들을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할 수 없다, 내 편이 없다, 본인들을 더 심리적으로 힘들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좋은 길로 빠지게 되는 경우도 너무 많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을 읽고 사랑을 쓰는 원트의 대표 임솔빈입니다. 원트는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매년 한 권의 책을 독립 출판하고 있고요. 다양한 직업에 다양한 연령대를 가진 사람이 지원을 하거든요. 글이라는 베이스를 가지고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6년 동안 100명이 넘는 작가들이랑 함께 하면서 한 권의 책을 냈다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글을 쓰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떤 심적으로 아픔이 있는 사람인지 알게 되었다라고 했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사람들한테 치유가 되는 그런 활동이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일단 보호종료 아동은 만 18세가 되면 보육원, 보호시설로부터 벗어나서 세상에 일찍 홀로서기를 하는 친구들을 말하거든요. 현재 자립준비 청년으로 명칭이 변경됐고요. 사실상 그들은 딱 독립이 되고 나서는 하다못해 쓰레기 봉투를 어떻게 버려야 되는지, 어떻게 월세를 내고 시스템에 대해서도 굉장히 막막해 하는데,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런 의지할 만한 어른, 믿을 만한 어른을 찾는다고 했을 때 저희가 그 부분을 글을 쓰면서 심적으로 도와줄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아픔을 꺼내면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친구들한테 서로 위로도 받고 또 다른 가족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과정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청서를 처음 보내주셨던 작가님 같은 경우는 자립한 지 8년이 지난 보호종료 아동이었고 유일하게 본인의 중고등학교 보육원에서의 생활이 긍정적이었던 작가님이었어요. 추후 진학에 있어서도 사회복지학과를 선택했던 이유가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아이들에게 이런 것들을 줄 수 있는 선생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사회복지를 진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들처럼 본인을 좀 용기 내서 오픈을 할 수 있는 청년들을 만나서 퍼질 수 있으면 좋은 결과로 사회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저희가 6명을 예측을 했었는데 총 7명의 작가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 7명의 작가들 중에 가장 걱정됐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자기는 행복이 뭔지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저의 개인적인 힘든 일이 이제 한번 닥쳤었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불현듯이 저한테 카톡 하나를 보냈어요. 솔빈 작가님, 원트를 통해서 저를 행복하게 해주셨는데 그런 솔빈 작가님은 요즘 너무 힘드신 것 같아서 밤에 자기 전에 제 생각이 너무 난다 라고 하면서 작은 조명 하나를 보내주셨거든요. 이 조명이 작가님을 위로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맥락의 선물이었어요. 보고 나서 엄청 울었거든요. 그 친구가 행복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다는 그런 말도 위로가 됐지만 그들 역시 저한테 위로가 되고 있다라는 그걸 느꼈을 때 이 과정이 되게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상 원트를 통해서 제가 사람들한테 전하고자 하는 건 본인의 삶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삶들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희는 사회적 기업도 아니고 비영리 재단도 아니고 엄청난 큰 사람들도 아니에요. 별거 아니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일로 조금 조금씩 세상이 움직이는데 불씨를 피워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디즈 판매된 책 제외하고 약 700여 권의 책을 이제 전국에 있는 중고등학교에 기부를 할 생각이거든요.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이 책을 읽고 보호 종료 아동이 뭐고 자립한 이후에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언니 오빠들이 이런 용기를 냈구나. 그러면 나도 용기를 내볼까? 이런 게 자연스럽게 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그런 것들을 기획하고 있어요. 어두운 세상에 작은 불씨를 계속해서 피워내는 진국인 임솔빈입니다.
Just a little time for you and I. So stay a bit longer. Just a little time for you and I.